안녕하세요, 모모다육입니다. 오늘은 저한테 허락된 세칸 다이에서 우리가 자리가 너무 넓고 삐져나오고 또 높이가 너무 높아진 아이들 지난주에 보여드렸잖아요. 그 아이들 이제 어떤 화분에 다시 자리매김을 하는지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자, 요 아이들 좁은 화분, 요 아이는 너무 옆으로만 긴 화분. 자, 제가 이렇게 6개를 꺼내 놨었는데요. 요거 손질하는 동영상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요거 한 다음에 자, 요 앞 이 얼굴을 딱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요게 어떻게 달려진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요 아이는 메비우스일까요? 자, 흙을 한번 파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런 도구를 쓰고 있어요. 흙 파낼 때 요거를 파내서 아직 뿌리가 깊게 박혀 있진 않거든요. 그래도 묵둥이라 잘 파지진 않습니다. 이 아이를 파내서 뿌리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뿌리가 꽉 차 있었네요. 화분에 이렇게 꽉 차 있었습니다. 요 뿌리들은 흙을 털면 떨어지는 뿌리거든요. 자, 빠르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대 튼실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두 번째 아이는 레드베리입니다. 요거는 입구가 좁아서 조금 하기가 힘들어요. 이걸 좀 부드럽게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레드베리 두 포트가 식재된 것 같아요. 뿌리는 붙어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모아서 한 곳에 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도 뿌리를 톡톡톡 털어보겠습니다. 네, 원래 핀셋으로 하는데요. 이 아이들은 핀셋으로 하면 분리가 돼서 이렇게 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포트에 식재해 보도록 할 겁니다. 아하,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군요. 문제점 발견했습니다. 자, 보이시죠? 깍지. 뿌리 깍지가 좀 보이네요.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아이들은 그러면 하엽을 정말 깨끗하게 떼야 합니다. 요 아래 내려오는 요런 아이들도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엽을 정말 깨끗하게 정리한 다음에 숨 쉴 틈이 없었나 봐요. 자, 요 아이들은 그래서 무너졌군요. 그렇게 몇 년을 잘 커오던 아이인데 올여름에는 이 무더위 때문에 저희가 물 주는 시기를 많이 놓쳤습니다. 무더위 때문에. 그래서인지 늘 풍족하게 물을 먹고 자라던 아이들이 이렇게 무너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자, 요 아이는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뜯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깨끗하게 씻어서 건조한 다음에 말려서 식재를 할 겁니다. 살릴 수 있다면 살리고 싶어요. 너무 아꼈던 아이라 살릴 수 있다면 살리고 싶네요. 이렇게 살릴 수 있을까요? 오잉. 여기다 한번 심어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는 제일 먼저 여기다가 앉혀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고라니 공방 화분입니다. 고라니 공방 화분에다 깔만 사과 깔았고요. 물구멍이 엄청 커요. 자, 여기다가 메비우스 같죠? 다져진 메비우스 같습니다. 자, 뿌리 조금 정리해 줄까요? 뿌리 조금 정리하고요. 전 그냥 손으로 정리합니다. 자, 정리를 하고 이 아이 앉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틀어서 앉히는 거 좋아해요. 사각형 앉힐 때. 혹시 자구 나올까 하는 헛된 바람으로. <laughs> 우리 원래 쓰던 흙보다 흙이 많은데 좀 많은 것 같아요. 요렇게 됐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이렇게 옮겨봤어요. 자, 이렇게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뒤가 너무 지저분해서. <laughs> 자, 이렇게 한번 심어보았고요.
두 번째 아이는 여기다 심으려고 합니다. 요것도 꾸라니 공방 화분입니다. 자, 여기다가 심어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 아이는 누구일까요? 이렇게 크게 깔만 깔아줬고요. 자, 자자자자자자자자. 내 손에 뭐가 기어갔지? 방금 거미가 기어갔나? 자, 이렇게 헤르메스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 얘가 지금 안 말라가지고 좀 불안이야. 응? 뭔가 씻었는데 조금 덜 말랐어. 조금 자리가 조금 이쪽으로 조금 밀렸지? 응, 요렇게. 그렇지. 자, 요렇게 심었습니다. 자, 나머지 아이들도 빠르게 한번 심어 볼게요. 짠! 요 두 아이를 요렇게 한번 심어봤습니다. 자, 자리가 좀 좁아져야 할 텐데요. 요 친구는 아직 마사 올리지 않았어요. 자, 요렇게 두 개 심어 보았습니다. 아까 있던 화분보다 훨씬 낫죠? 아까 있던 화분 하나가 이만했거든요. 요렇게 작은 화분에 헤르메스 이렇게 살려서 심어 보았습니다. 자, 이제 레드베리 심을 화분 준비했어요. 썩난 고양이 보이시죠? 윗부분에 전이 있어요. 좀 뒤집어져 있어요. 그래서 원래 심었던 그 타미 벌집분보다 아래에 흙이 더 많이 들어가고 키가 더 크고요. 위가 더 벌어져 있는 화분으로 컨택했습니다. 자, 요 아이 요렇게 뿌리까지 쑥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괜찮을까? 응?
어.
괜찮을까?
괜찮아.
괜찮아?
응.
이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푹 묻어서 심었어요. 너무 위로 웃자라 있어서 요 아이를 화분에다 푹 묻어서 심어서 흙을 천천히 채워넣고 있고요. 그러면 이게 첫흙인가 만들어서?
어.
어?
어.
흙 많아.
심어서 이 친구들은 물을 좋아하지만 너무 잘 못 자라니까 위에 아래에 흙양이 좀 많거든요. 그 위쪽에 마사를 조금 더 많이 깔아줄 거예요. 얼굴 좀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깔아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만 물들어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빨갛게만 물들어다오. 이렇게 심었습니다. 대망의 파랑새 철화. 심을 자리가 되게 마땅치 않았어요. 요 아이가 옆으로는 긴데 일자 수형이에요. 그래서 심을 데가 마땅치 않아서 요 외인 대접분에다가 이렇게 앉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앉혀보려고 해요. 처음에는 사각화분에 이렇게 심을까도 생각했었거든요. 사각화분에 심을까도 생각했는데 요 색깔이 요게 조금 톤 다운돼 있는 토분 색깔이에요. 그래서 안 어울릴 것 같아서 그냥 외인분에다가 산뜻한 외인분에다가 우리 파랑새 철화 이렇게 앉혀서 세력 커가는 모습 보려고요. 요거 한번 심어 볼게요. 식재하는 영상이 쉽지가 않아요. 제가 하기에. <laughs> 자주 안 찍어봐가지고 카메라를 켜고 식재하는 게 너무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도 천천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파랑새 철화가 심어진 그 영상이 있어요. 그나마 몇 안 되는 식재 영상 중에 파랑새 철화 선물 받아서 제가 심어놓은 식재 영상이 있거든요. 요거를 요렇게 흙을 요만큼 넣어줄게요. 흙이 너무 멀다. 아유 진짜 너무 싫다. 흙이 좀 멀어. <laughs> 자, 이거 좀 당겨 볼까나. 자, 당겨서 해봅시다. 자, 이렇게 흙을 요만큼 넣어줬습니다. 넣고 말리고 다시 균제 플라워케어 뿌린 그런 상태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앉혀볼 예정입니다. 요게 가지가 두 개, 요렇게 두 개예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앞으로 돌출하고 요 아이들은 세력을 뒤로 좀 키웠으면 하는 바람에서 요렇게 앉혀볼 생각입니다. 네, 흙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뿌리 부분에 흙이 들어가기 시작했거든요. 네. 철화는 그래, 근데 심어서 얼굴이 뽕뽕 많이 풀리고 생얼이 막 뽕뽕 많이 풀려야 철화지. <laughs> 파란색 철화는 여서방이 많이 번식을 해놨어요. 요거보다 작은 사이즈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 좀 더 세력을 크게 키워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렇게 자리 잡았고 한번 콩콩 쳐주겠습니다. 쳐줬고 여기 갈라지는 부분 잘 묻혔고요. 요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바닥에 돌 떨어졌네. 자, 이렇게 해서 자리를 잡았고 요 위에 마사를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얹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얹을 거예요. 여기까지 얹어주고 요 아랫부분 들어가지 않는 부분은 자, 핀셋으로 속속 밀어주고 선물 먹고 나서 얼마나 가라앉는지 한번 보고 조금 더 흙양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네, 쪽으로 흙이 좀 모자란 부분에 제가 흙을 좀 밀어서 보내고 있어요.
뭐 이러나 저러나 뭐 잘 심는 게 어떻겠습니까? 살 애들은 살고 갈 애들은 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소신껏 심어봅니다. 근데 철화를 심을 때는 제가 더 신경을 쓰는 게 내가 어떻게 심는지에 따라서 또 엮임의 방향이 달라질 때도 있고 생활을 푸는 방향이 달라질 때가 있어가지고 뭐 철화는 요렇게 좀 요렇게 신경 좀 써서 심어 보려고 해요. 자, 이쪽 부분에 생활이 있는 부분입니다. 생활이 있는 부분이고요. 흙은 충분히 들어간 것 같아요. 이 부분에 이렇게 꾹꾹이질을 해보면 흙은 충분히 들어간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추가해 볼까요? 추가한 다음에 여기다가 마사를 넣을 건데 여기 마사 넣기 되게 힘드시죠, 초보분들은. 자, 이렇게 마사를 옆에만 넣고요. 흰색 끝으로 안으로 마사만 살살 들어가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흰색 끝으로 이렇게. 이게 빨리 제가 빨리 재생할 빨리 감기를 누르지 어떻게 돼? 어? 어떻게 오빠? 화분 앞이 여기야. 어떻게 이렇게 집었어? <laughs> 네, 마사를 걷어내고 다시 돌려 앉혔습니다. <laughs> 화분의 앞면 뒷면을 생각하지 않고 씩씩하게 심고 있었던 1인. 자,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자, 요 아이들 얼굴이 좀 더 풀어져서 탁 납작하게 벌어지란 뜻에서 앞쪽은 조금 아니에요. 사실은 털다가 한쪽으로 치우쳐졌는데 그냥 소신껏 이렇게 심으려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사 다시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걷어냈던 마사 다시 얹어요. 에이, 진짜 잘할 수 있었는데 오늘도 이걸 어떻게 편집을 해야 될지 이제 벌써 머릿속이 사였습니다. 제가 이거 편집도 잘 못하는 데다가 컴퓨터도 잘 못하는 데다가 이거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
뭘 편집에 그냥 있는 그대로 내보내면 되지.
어? 아니지, 그건 아니잖아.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심어 놓을 수가 있지? 정면을 화분의 앞을 보지도 않고. 자, 이렇게 해서 심었고요. 요거 물 줘가지고 저절로 가라앉을 때까지 냅둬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꾹꾹이를 많이 해서 자리를 좀 잡아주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왠지 오늘은 약간 조시가 안 좋아. 오늘은 식재 같은 거 하면 안 되는 날이야. 네, 요거를 시작했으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파랑새 철화 봄봄 화분에 들어있던 파랑새 철화 이렇게, 자, 요 외인분에 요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뒤로 좀 치우친 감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요 가지 하나, 요 가지 하나예요. 그래서 철화 가지는 더 자라나가고 생얼 얼굴은 여기까지 쭉 풀어줬으면 하는 바람에서 좀 큰 화분을 선택했고요. 여기다 심어 보았습니다. 요거 아마 물 주고 나면 흙은 여기 조금 더 가라앉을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더 올려 심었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오늘 아트델리는 제가 심지 않았어요. 아트델리는 뽑았다가 아이가 잎장이 후두둑 떨어지고 뿌리 상태가 좋지 않아서 식재하지 않았고요. 요렇게, 자, 좀 더 작은 아이는 이쪽으로 요렇게 큰 화분에 심어줬고요. 그 다음에 넓고 길쭉한 화분에 있던 저 화분 좀 주세요.
자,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넓고 길쭉한 화분에 있던 팅커벨 금 아시죠? 그 팅커벨 금을 좁고 긴 화분에 옮겨 심었습니다. 전혀 다른 느낌 나죠? 여기는 부여분에 심었거든요. 이렇게 긴 화분에 심었고요. 자, 그 다음에 하늘 끝까지 올라와 있던 여기 조그만 우리 타미 조각분에 심어져 있던 레드베리 군생. 자, 그 아이는 요렇게 요 화분으로 옮겨 심어서 푹 묻어 심었습니다. 마사 놓고 그 길쭉한 아이 끝까지 딱 집어넣고 그 다음 흙 넣어서 마사 돌린 거예요. 그렇게 묻어 심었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만큼에서 그냥 다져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요렇게 묻어 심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 아이는 메비우스인지 뭔지 모르겠습니다. 메비우스 같기도 하고. 자, 요 아이 여기 심었고 큰 화분에 있던 헤르메스 무너진 아이 요만치 건져가지고 요것도 꾸라니 공방 화분에 요렇게 식재해봤습니다. 제가 꺼냈던 첫 화면 기억나시나요? 제가 보여드렸던 첫 화면 기억나시죠? 그 첫 화면과 비교했을 때 자리가 많이 좁아졌죠. 물론 이 화분 크기를 키우긴 했지만 제가 꺼냈던 아이들보다 훨씬 더 자리가 좁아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가을 맞이 식재 한번 해봤습니다. 자, 저 귤은 보너스. <laughs> 자, 재미없는 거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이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리가 좀 비좁으신 분들 가을맞이 하시면서 이번 주에 좀 빼가지고 심어보면 어떻겠냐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예쁘게 식재하는 모습을 과정을 잘 찍어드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이렇게 한번 자리매김 해보시는 것도 예쁠 것 같다 싶어가지고 제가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식재했습니다.